결혼을 약속한 예비신랑 신부가 상견례를 앞두고 있다면? 상견례는 양가 부모님들이 서로 만난 적이 있는 경우보다는 대부분 서로 처음 만나게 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더 걱정되고 어려운 자리. 상대 부모님을 자주 뵈어 친근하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격식을 차리고 신중해야 하는 자리라서 설레는 마음과 긴장되는 마음이 뒤섞여 복잡한 감정을 느끼는 상견례 자리에서 어떤 대화를 하면 좋을까? 상견례 전에 꼭 준비해야 할 것이 있을까? 주변에서 부모님끼리 알아서 다 하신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던데. 상견례를 처음 진행하는 분들, 상견례가 막연히 두려우신 분들을 위해 미리 알아두면 좋은 상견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 성공적인 상견례를 준비해보자고요. 첫 번째, 날짜, 장소, 식당 정하기. 양가 부모님들과 신랑 신부님 모두의 편한 시간을 맞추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모두 일정 맞추면 좋겠지만 사정상 힘들 수 있으나 먼저 양가 부모님의 스케줄부터 파악하세요. 보통 주말 점심이나 저녁에 상견례를 많이 하는데 한쪽에서 멀리서 오시는 경우 저녁 상견례를 하면 집에 도착하시는 시간이 너무 늦을 수 있으니 점심으로 예약하는 것이 좋답니다. 신랑 신부님이 특히 양가 부모님과 의견을 종합하여 정하시고 상견례 한 달에서 삼 주 전에는 날짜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가 집안이 모두 같은 지역에 살고 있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두 집안의 지역이 달라 거리가 멀다면 이동시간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무난하게 교통이 편리한 위치로 중간 지점에서 상견례 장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결혼식을 신랑이나 신부 측 한쪽 지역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상견례는 결혼식을 하지 않는 지역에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랑님이 있는 지역에서 결혼식을 올린다면 상견례는 신랑님 집안에서 신부님이 있는 집안으로 찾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상대방 집안의 부모님의 연배가 훨씬 높은 경우 나이 많으신 분을 배려하여 가까운 쪽으로 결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대방 부모님이 멀리서 오시게 된다면 감사의 표시로 조그마한 선물을 추가로 준비한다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칭찬 한마디가 오갈 것 같습니다. 식당 예약은 메뉴와 분위기 크게 두 가지를 고려하면 됩니다. 먼저 못 먹는 음식이 있는지 선호하시는 음식의 종류를 파악합니다. 가장 무난한 메뉴는 역시 한식. 한식을 선택하면 다양한 요리를 먹어볼 수 있어서 양가 부모님들이 좋아하시는 음식 모두를 접할 수 있거든요. 어색한 상견례 자리. 한 번에 모든 음식이 나오는 것보다 코스 요리를 선택. 새로운 메뉴가 나올 때마다 음식을 권하는 한마디를 더 할 수 있고 분위기가 전환되면서 어색한 분위기가 조금 덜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상견례 자리이기 때문에 시끄러운 장소보다는 독립적인 룸이 있는 식당을 추천드려요. 룸으로 예약했더라도 다른 잔치 행사가 있는지 조용한 장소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양가 부모님들을 모두 배려해서 약속을 잡고 어느 쪽도 불편해하지 않도록 서로 상대방 부모님을 잘 챙겨야 좋은 만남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참석 인원, 대화 주제, 선물. 날짜와 장소를 정했다면 참석 인원을 정해야 합니다. 양가의 참석 인원이 맞다면 크게 고민할 것이 없지만 한쪽이 많은 경우가 있죠. 양가 참석하는 인원을 고려하지 않고 부모님과 신랑 신부만 참여하는 방식, 형제 자매 등 가족이 참여하는 경우 한쪽이 인원수가 많다면 조율합니다. 인원을 맞추는 게 무슨 의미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처음 보는 자리이고 인원수가 적은 쪽이 부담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 가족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자고요. 양가 간의 협의를 반드시 마치고 진행해야 합니다. 어색한 상견례 자리, 어려운 자리라서 대화거리가 잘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견례 전 상대방 집안에 대해서 가능한 기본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좋고 대화 주제를 몇 개 생각해놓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칭찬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은 상견례 대화입니다. 상대방 자식부터 칭찬하고 양가 부모님 칭찬하면서 다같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무겁지 않은 주제로 대화가 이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되도록 대화 소재가 끊어지지 않고 끊어질 것 같으면 다른 주제를 던지면서 서먹하지 않은 분위기를 이끌어 가세요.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는지 당일 날씨 등의 아이스 브레이킹 소재, 자식 성장과정과 에피소드, 양가 부모님들의 공통점이 있는지, 식사하시면서 음식이 입에 맞으시는지 여쭙고 음식 메뉴에 대한 느낌 등 대체적으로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일 상견례 음식 불평, 본인 자식 자랑 늘어놓기 주의, 돈, 종교, 정치 등 예민한 부분 대화는 금물, 상견례 자리에서 신혼집, 예물, 혼수 등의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상견례 전에 신랑 신부가 잘 커뮤니케이션에서 논의를 하고 굳이 상견례 자리에서는 이야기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요즘엔 상견례 때 선물도 많이 준비하죠. 도라지 전과, 떡, 화과자, 과일 바구니, 건강식품 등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서로 집안에 부담이 될 정도로 과한 상견례 선물은 자제하는 것이 맞습니다. 적당한 가격대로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상견례 예절. 약속시간 최소 십오 분 전에 도착하세요. 보통 상견례는 주말에 진행하죠. 교통 상황이 평소 알고 있던 것보다 더 복잡할 수 있어요. 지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딱 맞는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하는 것이 좋고 너무 일찍 도착하는 것도 상대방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늦게 도착하는 것은 집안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예의가 아닙니다. 상견례 자리 배치는 보통 먼저 도착한 쪽이 출구가 보이는 장소에 앉습니다. 문 입구에서 떨어진 쪽, 창가 쪽에 자리가 있다면 경치가 보이는 쪽이 상석이므로 양보하는 미덕을 보이는 것이 좋아요. 구석진 자리라면 안쪽은 오히려 움직이기 불편하므로 가운데가 상석이 됩니다. 양가 어른 소개는 예비신랑이 직접 양가 어른을 소개하는 방법과 각각 당사자가 집안 어른을 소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은 예비신랑, 신부가 각자 자신의 집안 어른을 소개하는 경우가 더 흔합니다. 소개할 때는 집안의 아버지부터 먼저 소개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 형제 자매들이 함께 했다면 순서대로 소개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반드시 손가락을 모두 모아 두 손 전체로 소개할 사람을 향하게 해야 한다는 점. 이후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냐는 이야기로 부모님들이 대화를 시작하며 칭찬으로 자연스럽게 이끌어갑니다. 부모님을 도와 신랑 신부가 적절히 맞장구 치다가 어색함이 생기면 분위기를 전환하는 등 무사히 식사를 마칩니다. 상견례 계산은 양가 어른들께서 신경 쓰시지 않도록 상견례가 끝나기 바로 전 신랑이 조용히 일어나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예비부부가 같이 나가서 계산을 하고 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당일 상견례 비용은 예비부부가 상견례 위치를 고려해서 사전에 조율하시면 좋습니다. 상견례 마무리는 보통 예비신랑이 주도하여 마무리하게 됩니다. 식사를 마치고 대화 소재가 끊어질 무렵 예비신랑이 분위기를 보아가며 이끌어가는 거예요. 헤어질 때는 양가 어른들의 교통편을 확인하고 덕담과 함께 마무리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집에 도착한 후에는 상대 집안에 전화를 걸어 잘 들어가셨는지 궁금하여 연락드립니다. 오늘 불편한 점이 없으셨는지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아주 만족하셨습니다. 식의 안부 인사를 드린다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상견례는 신랑 신부님도 부모님도 쉽지 않은 자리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진행해 가다 보면 어느새 상견례는 끝나 있을 겁니다. 서로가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양가 부모님들도 만족하실 상견례를 가질 수 있으실 겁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충분한 대화를 통해 조율하신다면 좋은 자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무사히 상견례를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